성관계를 전제로 하는 간통보다도 넓은 개념입니다. 카카오톡이나 문자메시지로 사랑해, 보고 싶어, 자기야, 여보라고 부르는 경우나 손을 잡고 걷거나 포옹하거나 입맞춤을 하거나 호텔이나 모텔에 단둘이 같은 방에 출입하여 상당 기간 머무르는 행위 등이 모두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거를 수집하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해마루 변호사 김선욱입니다. 예전에는 결혼을 당연하게 생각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결혼을 선택이라고 하는 인식도 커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그만큼 사람들의 가치관 또한 계속해서 변하고 있는데요. 법률상 혼인을 하고 나서 법적으로 완전히 결별하는 이혼 또한 예전에는 자녀를 생각해서 망설이거나 실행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으나 지금은 이 또한 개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이혼을 하는 사례도 많고 이혼한 상황을 가족 구성원과 주변 지인들이 예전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는 편입니다. 살면서 적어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본다는 이혼. 오늘은 제가 이혼 사건을 진행하면서 의뢰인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던 몇 가지 쟁점을 모아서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혼인신고를 동반하지 않은 연애는 누구나 할 수 있고 나이 제한 또한 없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을 보낼 때만 해도 연애는 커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소위 범생이들이 많았지만 최근에는 연애 연령이 예전보다 많이 내려온 것이 사실이죠. 그리고 연애관계는 헤어지는 것이 매우 간편합니다. 이별을 통보하고 상대방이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둘의 연애는 끝난 것이 되지요. 심지어 최근에는 이별을 통보하는 것 자체가 본인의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아예 연락을 두절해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결혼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연애는 헌법에 없지만 결혼은 헌법 제삼십육 조 제일 항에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 라고 별도로 규정할 정도로 국가는 결혼, 즉 법률상 혼인과 그를 기초로 하여 이루어진 가족제도를 사회의 근간으로 보아 매우 엄중하게 보호하면서 세금, 상속, 건강보험, 주택, 연금 등 사회의 핵심 제도를 혼인 내지 가족을 중심으로 만들어 놓았고 이에 혼인과 이혼에는 여러 가지 법적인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에 있어서도 우리 민법은 십팔 세 이상만 결혼할 수 있고 미성년자는 부모의 동의를 받아야 결혼을 할 수 있는 등 많은 제한을 두고 있으며 결혼을 종료하는 것도 일방의 선언이나 감정이 아닌 쌍방 합의 또는 민법이 인정한 일정한 요건 하에서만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지요. 이번 질문은 제 친구들도 종종 제게 물어보는 질문이긴 한데요. 결국 배우자가 마음에 안 든다거나 라이프 스타일이 서로 맞지 않는다는 사유만으로는 일방적으로 이혼을 할 수 없고 민법이 규정하는 몇 가지 요건을 갖추어야만, 그리고 법원의 판단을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주제와 관련해서는 제가 처음 했던 방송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혼은 개인의 사생활과 관계된 문제라서 평소 친분이 있는 변호사를 찾아가는 것이 망설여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본인의 내밀한 이야기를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오히려 부담스러워서 지인 혹은 지인이 아는 변호사를 찾아가는 경우도 많고, 저 또한 친척, 친구 등 가까운 사람들의 사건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혼 사건은 변호사 입장에서는 특별한 전문적 지식이 없어도 시작하는 것 자체에는 큰 어려움이 없어 진입장벽이 낮은 것이 사실이고, 그래서 매우 규모가 큰 로펌에서 전문 분야 사건만 하는 변호사가 아니라면 저와 같이 소송 업무를 주로 하는 변호사들은 누구나 한두 번 정도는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혼 사건은 유책사유, 재산분할, 양육권 등에 있어서 특수한 쟁점과 제도들이 많이 있어 변호사가 이에 대한 상세한 사전 지식과 경험이 있어야 하고, 한때 그 누구보다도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지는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변호사와 의뢰인이 일반적인 민사소송보다도 이혼소송을 진행하면서 정서적으로 유대관계가 강하게 형성되는 경우가 많아 변호사가 사건에 대한 객관적인 시선을 지키면서도 의뢰인이 정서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동반자가 되어주는 카운셀러 역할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점을 고려하지 않고 이혼소송을 하게 되면 의뢰인이 하는 이야기에만 매몰되어 사건에 대한 객관적인 관점을 놓쳐 결국에는 의뢰인에게 불이익한 결과를 초래하거나 의뢰인의 복잡한 심리를 고려하지 않아 의뢰인이 이혼소송 도중에 큰 상처를 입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혼 사건 또한 정말 전문적인 식견과 경험, 성실한 자세와 의뢰인에 대한 동반자적인 태도가 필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혼 소송을 실제로 경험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낸 지인분이 주변에 계시다면 그 지인으로부터 해당 변호사를 소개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와 같은 지인분이 주변에 계시지 않는다면 저를 포함해 법무법인 해마루의 변호사들 또한 이혼 사건을 수행하면서 얻었던 전문적인 경험과 의뢰인에 대한 배려의 자세를 견지하고 있기 때문에 법무법인 해마루를 찾아오셔서 상담을 하시는 것 또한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질문에 나온 그 프로그램은 저도 매우 즐겨보았던 애청 프로그램이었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유튜브에 있는 짧은 편집 영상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변호사로서 그 영상을 보면서 많은 사례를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되어 견문을 넓히는 긍정적인 측면은 있지만, 방송사의 프로그램은 어떠한 프로그램이든 시청자의 시청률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다 보니 이혼 사유를 다소 과격하고 선정적으로 묘사한 방송도 몇 회 볼 수 있었습니다. 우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한 이혼 사유가 있어야 일방적으로 이혼할 수 있고, 이는 상대방 배우자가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는 소위 유책 배우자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민법은 제팔백사십 조에서 여섯 가지 사유로 제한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배우자에게 부정한 행위가 있는 때, 두 번째는 배우자가 악의로 상대방을 유기할 때, 세 번째로 본인이 배우자 혹은 배우자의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네 번째로 본인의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다섯 번째로 배우자의 생사가 삼 년 이상 분명하지 아니한 때, 여섯 번째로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입니다. 법률 용어가 아무래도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말이다 보니 용어가 생소한 것이 사실인데요. 악의는 고의라고 보시면 되고, 직계존속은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본인 기준 직계 어르신이고, 유기는 내팽개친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사유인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는 일반인들 누구나 알고 있는 소위 바람, 외도인데요. 직접적인 성관계에만 제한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혼인한 이후에 부부 일방이 자유로운 의사로 부부의 정조 의무, 성적 순결 의무를 충실히 하지 않는 일체의 행위를 말하는 것으로서 성관계를 전제로 하는 간통보다도 훨씬 넓은 개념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사유인 악의의 유기란 배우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부부의 의무인 동거, 부양, 협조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사유인 심히 부당한 대우란 혼인관계의 지속을 강요하는 것이 가혹하다고 여겨질 정도로 배우자 또는 직계 존속으로부터 폭행, 학대 또는 모욕을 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 드라마에서 빠지지 않는 사유인 고부 갈등이 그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여섯 번째 사유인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란 혼인의 본질인 원만한 부부 공동생활 관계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되어 그 혼인 생활의 계속을 강제하는 것이 일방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랫동안의 별거로 인하여 쌍방간 재결합 의사가 없는 소위 졸혼이 장기간 이어지는 경우에는 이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적인 이혼 사유인 부정한 행위란 혼인한 이후에 부부 일방이 자유로운 의사로 부부의 정조 의무를 충실히 하지 않는 일체의 행위를 말하는 것으로서 성관계를 전제로 하는 간통보다도 넓은 개념입니다. 따라서 직접적인 성관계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연인관계 외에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 가령 카카오톡이나 문자메시지로 사랑해, 보고 싶어, 자기야, 여보라고 부르는 경우나 성적인 농담을 주고받거나 일상적인 대화를 넘어서 연인 사이에서나 할 법한 애정행각이 담긴 대화, 손을 잡고 걷거나 포옹하거나 입맞춤을 하거나 호텔이나 모텔에 단둘이 같은 방에 출입하여 상당 기간 머무르는 행위 등이 모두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거를 수집하는 방법은 블랙박스 영상, 카드 결제 내역, 영수증, 그리고 제삼자가 있는 곳에서의 대화 녹음 등이 활용되고 있고, 구글 맵스에서 제공하는 타임라인을 상대방 배우자의 핸드폰을 통해서 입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 증거 수집을 함에 있어서 형법, 통신비밀보호법 등 관련 법률을 위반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따라서 배우자의 외도가 의심되는 경우에 증거 수집을 함에 있어 반드시 변호사의 사전 조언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친권과 양육권을 간단하게 구분드리면, 친권은 여권 발급, 수술 동의, 전학, 재산관리 등 법적인 권리를 미성년자를 위하여 행사할 수 있는 권리이고, 양육권은 함께 살며 먹이고 입히고 교육하는 소위 양육과 관련된 일상적인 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아이를 키우는 과정에서 보면 친권과 양육권이 서로 분리가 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친권과 양육권은 둘 중 하나에게 동시에 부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친권과 양육권은 아이의 바른 성장을 위한 권리이기 때문에 아이의 환경이 급격히 바뀌는 것은 아이의 복리에 매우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혼에 이르기 전까지 주 양육자가 누구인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혼 소송 중에 가정법원의 가사조사관이 아이를 면담하면서 자녀의 의사를 확인하고, 통상 실무상으로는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이상인 경우에는 자녀의 의사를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봅니다. 또한 양육 환경과 경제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끔 이혼 소송을 시작하면서 아이를 데려가는 것이 유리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이를 데려가는 경우가 있는데, 소송 중에 아이를 키우더라도 법원에서 친권자, 양육권자를 상대방 배우자로 지정하는 경우도 상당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혼할 때 재산 분할을 몇 대 몇으로 정하는지에 대해서 가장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헤어지는 순간 서로 남남으로서 각자 경제생활을 해야 하고, 결혼생활 기간 동안 자신의 경제적 기여가 어느 정도인지는 본인의 자존감과도 이어져 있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혼인기간, 가사 및 육아 기여, 경제적 기여, 투기재산 관리, 상대방의 낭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는데, 우선 혼인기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 년 이상 살면 오 대 오라는 통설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사 및 육아 기여도 중요한 기준인데요. 이에 따라서 전업주부도 가사노동과 양육기여가 상당하다면 십 년 이상 되는 결혼 생활에 있어서 오 대 오로 재산 분할을 받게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적극적인 재테크, 소득활동, 부모로부터의 재정지원 등의 기여도, 그리고 재산 낭비 또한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요. 제가 진행했던 소송에서 상대방 배우자의 소비처가 불분명한 과소비를 입증하여 이십오 퍼센트만 재산 분할을 해준 사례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어디서 조언을 듣고 이혼에 대비하여 미리 현금을 무단으로 인출하거나 대출을 받는 행위는 제가 별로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혼인 간 형성된 재산 외에 상대방 배우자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재산이나 상속재산은 투기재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투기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면 재산분할 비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인정되기는 어렵습니다. 재벌가나 자산가에서의 이혼 사건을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결론적으로 오래 산다고 해서 무조건 반반 가져가는 것은 아니고 재산분할 비율은 다양한 기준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을 유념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이혼소송에서 문제되는 핵심 내용들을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설명드렸습니다. 핵심만 정리하면 일반적인 민사사건에 비해 가지는 특수성 때문에 더욱더 신중하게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하고, 이혼소송의 사유는 법으로 엄격하게 정해져 있어 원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재산분할의 비율, 양육권자 및 친권자 지정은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된다는 것입니다. 이혼소송은 결과 예측이 쉽지 않은 소송이기 때문에 이혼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다양한 변호사를 만나 미리 상담을 받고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내 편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